안녕하세요, 유수연입니다. 자, 어떤 분이 물어보셨어요. 일류와 삼류의 차이가 뭐예요? 고수라고 하는 사람들, 진짜 배기. 일단 최고가 되는 법이죠. 일류와 삼류의 차이가 뭐냐? 최고와 아류의 차이가 뭐냐? 글쎄, 여러분들 뭐라고 생각하세요? 자, 저는 체화에 있다고 생각해요. 체화. 몸이 체화되는 거. 그러니까 쩔어 있는 거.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시겠지만 차범근 선수라고 전설이죠. 차붐. 박지성 선수처럼이나 유명하신 분인데 그분이 인터뷰한 걸 예전에 본 적이 있어요. 근데 그 인터뷰를 보고 제가 굉장히 감동을 받았는데 왜 그러냐면은, 자, 쉬는 시간에 뭐예요? 예, 축구 경기 자기가 했던 비디오를 본대요. 평소에 뭐예요? 다른 사람들 축구 경기를 본대요. 밥 먹을 때는 전략서, 축구 전략서를 보면서 밥을 먹는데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일상이 공기가, 숨 쉬는 공기가 축구예요. 그분은 일류죠. 체화라는 건 이렇게, 저는 토익 강의 때 그런 얘기 있었어요. 저는 피도 토익으로 흐른다고. <laughs> 나는 아는 모든 영어 문장이 다 토익이라고. 자, 그래서 이게 몸의 체화가 얼마나 되느냐. 24시간 밥 먹고 있을 때, 자고 있을 때, 쉬고 있을 때도 내가 그걸 얼마나 끌어안고 있느냐. 그래서 나의 일부, 몸의 일부가 되어 있느냐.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는 일류와 삼류의 차이를 뭐로 보냐면, 일류는 체화가 된 사람이고요. 삼류는 오감으로 받아들이는 사람이에요. 눈으로 본 것만, 들은 것만, 읽은 것만, 그냥 생각하는 것만. 이렇게 단편 단편들이 모여서 떠드는 건 누구나 알 수 있어요. 근데 울림이 있다는 건 그 사람이 아, 일체화돼 있구나, 완전히 축구 그 자체구나, 토익 그 자체구나 라는 울림을 주려면 그게 하나의 오감에서 하나의 육감? 감이 하나 더 생긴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촉이라고도 얘기하는데. 그래서 저는 자다가도 잠꼬대로 토익 강의하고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무엇인가의 최고가 되려면 그게 공기처럼 느껴지셔야 돼요. 그 대상이 공기처럼. 그래서 약간 오타쿠적인 기질도 있어야 되고, 집착이죠. 집착. 보여주는 건 20%야. 보여지지 않는 게 80%야. 라는 자부심. 내 안에는 이거를 말로 다 하지 못한 이 뒤에 너무나 다양한 많은 것들이 있어 라는 백그라운드의 든든함, 거기서 나오는 아우라, 이런 것들이 최고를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저는 무조건 자, 일류와 삼류의 차이를 오감을 갖고 있느냐 육감을 갖고 있느냐, 즉 체화를 시켰느냐, 내가 공기처럼 숨 쉬듯이 그거를 받아들이고 있느냐. 저는 친구들이랑 수다 떠는 것보다 강의하는 게 더 좋고 토익 얘기하는 게 더 좋아요. 예, 그래서 즐거움, 슬픔, 희노애락이 다 섞여 있죠. 어떻게 보면 제 토익 강의에는 제가 생각하는 최고란, 예, 최고의 정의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봤습니다.